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나와 있는 각 AOP와 BOP가 서로 똑같다. 그 얘기는 뭡니까? AOP, 자, 이 각하고 BOP, 이 각이 서로 똑같다. 자, 이 그림에는 점으로 나와 있죠. 그랬을 때 우리가 사실은 밝혀내야 될 결론이 바로 뭐냐면 PC의 길이와 PD의 길이가 똑같다. PC와 PD의 길이가 똑같다라고 하는 주장인데요. 그러면 이 결과를 우리가 유도해내기 위해서는 필요한 게 바로 뭘까요? 바로 삼각형 COP라고 하는 삼각형과 삼각형 DOP라고 하는 두 녀석이 합동임을 보이면 되겠습니다. 합동임을 보이자. 그럼 도대체 왜 합동이야? 역시 우리가 합동 조건 중에 한 가지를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은데요. 일단 OA라고 하는 이 선 직선에 P에서 내린 수선의 발을 C라고 놓습니다. 그리고 역시 OB에 내린 수선의 발을 D라고 놓습니다. 방금 선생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죠? 수선의 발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PCO라고 하는 이 녀석과 각 PDO라고 하는 두 녀석은 바로 90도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고요. 그리고 OP라고 하는 이 직선은, OP를 지나는 이 선분은 결국 두 삼각형에 똑같이 있는, 공통으로 들어있는 공통선분이다. 공통이다. 그쵸? 그리고 이미 언급했었던 각 AOP, 여기서는 이렇게 AOP라고 쓰는 것보다는 COP라고 쓰는 게 좀 더 정확하겠군요. 각 COP와 각 DOP가 서로 똑같다. 그러면 뭡니까? 여러분들 뭐예요? 일단 이 녀석의 의미가 바로 직각이다 라고 하는 것. 그리고 이 녀석은 바로 빗변이 되겠죠. 두 삼각형에. 그리고 이 두 각이 똑같다. 바로 A가 되겠죠. 그래서 결론은 RHA 합동이야. 뭐가요? 두 삼각형이. 그렇다면 최종 결론이 나오는 거죠. 합동인 도형의 성질에 의해서 PC라고 하는 이 선분과 PD라고 하는 두 선분은, 이 두 선분은 같을 수밖에 없어 라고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무조건 우리는 증명, 유도를 통해서 이해를 기반으로 어떤 공식을 우리는 암기한다라는 거 꼭 명심해 주시고, 이 두 번째는요, 이 과정을 반대로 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각을 이루는 두 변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에 각이 이등분선 위에 있다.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? 자, 이걸 좀 뭐 말로 풀어 쓴 거고요. 간단하게 수학적으로 얘기를 하면 PC와 PD, 이 길이와 이 길이가 만약에 같다라고 한다면 이 각과 이 각은 같은 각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. 이 과정의 역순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된다는 얘기죠. 역시나 마찬가지로 뭡니까? RHA가 아닌 RHS 합동이다. 이렇게 주장하면 될 것 같습니다.